M 스포츠 스타일 steering wheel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. Paddle shift 들어가 있습니다. 왼쪽에는 boost 기능까지 함께 들어가 있고요. 이 steering wheel의 형상 자체는 원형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계기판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, 네, 계기판을 이렇게 디자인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십 점 칠 인치 컨트롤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. 보시다시피 around view 기능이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선명하게 잘 보여주는 모습입니다. 뭐 자동 세차장 들어가실 때 이렇게 조향을 하게 되면 이렇게 편하게 또 들어가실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지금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오에스 나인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기본 내비게이션이 T맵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편리하게 내비게이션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.